1장 15절부터 19절까지입니다. 에베소서 1장 15절부터 19절까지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5절부터 19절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오늘은 이제 15절을 중심으로 한 절을 가지고 강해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읽을게요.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들었다. 여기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의 믿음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나옵니다. 여러분, 믿음이 좋다, 믿음이 나쁘다, 이런 얘기를 우리는 종종 하고 또 종종 듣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믿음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면은 <clears throat> 기분이 좋을 수도 있고요. 또 믿음이 나쁘다, 그럼 내가 어디가 믿음이 나쁜가 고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저 김 집사님 믿음이 좋다, 믿음이 나쁘다라고 하는 그 기준을 무엇으로다가 삼고 있어요? 내가 믿음이 좋다, 믿음이 나쁘다, 그 기준이 어떤 거냐는 겁니다. 이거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막 주님을 향해 주여 주여 아주 세게 부른다, 그럼 믿음이 좋은 건가? 아니면은 기도하는데 기도 시간이 1시간이 넘다, 그럼 믿음이 좋은 건가? 또 새벽 기도를 한 번도 안 빠진다, 그럼 믿음이 좋은 건가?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어떤 것을 기준으로 믿음이 좋고 믿음이 나쁘고 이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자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제자들에게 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여쭤봅니다.
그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들도 무작정 따라다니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알고 그리고 믿고 그리고 따라다녀야지 되는데, 너는 지금 다 왜 따라다니느냐? 밥 얻어 먹으려고 따라다니느냐? 아니면은 뭐 친구들이 같이 가자고 하니까 이렇게 따라다니느냐? 라고 정확하게 예수님이 물어보는 장면이 나온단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 따라다니고 있어요. 왜 따라다닙니까? 교회 나오고 있어요. 왜 나오십니까? 나오는 이유가 제각각일 수 있는데 제각각인 건 여러분의 사정이에요. 그러나 나오는 이유가 한 가지는 공통점은 있어야 돼요. 똑같은 게 있어야지만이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찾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그래서 주 안에서 라고 하는 그 믿음이 여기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교회를 나오는 거지. 뭐 어떤 사람은 기도 제목이 있고 어떤 사람은 육체의 병이 들고, 이게 여러분의 사정이란 말이에요. 그것하고 내가 교회 나와서 주님 믿습니다라고 하는 것하고는 이게 본질적으로 좀 달라야 돼요. 왜냐하면 이 사정들은 언제든지 변화가 돼요. 그러나 내가 진짜 교회 나오는 이유 한 가지는 사람마다 사정은 다르지만 똑같은 게 있어야지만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이라는 말을 너무 많이 들어서 교회 다니는 사람이 자신의 올바른 믿음을 가졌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다시 이야기할게요. 믿음이라고 하는 말을 많이 내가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올바른 믿음을 가졌다 이 생각하면 안 돼요. 실상을 좀 하나하나 파악을 해나가 보잔 말입니다. 어떤 성도가 믿음이 좋다, 신앙이 좋다라고 말할 때 세 가지 측면이 있어야 돼요. 첫째, 먼저 그 사람에게 진정한 믿음이 있는가? 진짜 믿음인가? 가짜 믿음인가? 이걸 봐야 되고요. 두 번째, 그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는가? 이걸 봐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그 사람이 살아가면서 신앙의 선한 열매가 나타나는가? 여러분, 그리스도라고 하는 나무입니다. 우리는. 그럼 여기에 생활의 열매들이 맺혀나가야 돼요. 이게 있는가? 이거 없으면은 이제 가짜들입니다. 자, 그럼 진정한 믿음이다라고 하면은 이 정도는 우리가 좀 해야지만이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먼저 표상적인 거예요. 뭐냐면은 복음적인 것이 아니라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믿음이 있다. 첫째, 교회는 나와야죠. 교회를 안 나오면서 내가 믿음이 있다고 그래.
예배를 안 드려요. 그런데 자기는 하나님을 믿는데 구원받았대. 이걸 다시 체크해야죠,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교회를 통해서 구원이 흐르는 거예요. 이걸 분명히 가지고 있어야 돼요. 저 밖에 있는 자연을 보면서 오늘도 눈이 오는데, 아, 눈이 하얗게 오고 참 세상이 하얗게 깨끗하다. 이거 가지고 구원이 되는 게 아닙니다. 아이고, 하나님이 이렇게 눈을 내려주셨네. 그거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교회에 나와서 교회 안에서 흐르는 그리스도의 피로 내가 씻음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를 안 나와. 그럼 여러분 구원 받았는지 다시 점검해야지 돼요. 아니, 여러분은 그럼 교회 나오는 사람은 시간이 많아서 나와요? 무슨 뭐 심심해서 나옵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구원 받은 사람의 제일 표상이 뭐냐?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교회에서 이런저런 성경이 말씀하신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요. 그걸 내가 실천을 100%는 못하더라도 그 말씀대로 실천하려고 노력하느냐 안 하느냐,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게 표상적인 거예요. 나타나는 믿음이 좋다. 그럼 그렇게 나타나야죠. 열심히 해서 기도 생활하는데 기도해야죠. 그것도 안 하면서 나는 믿음이 좋다라고 하는 건 가짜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우리 내부적인 거, 우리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경을 근거로 해서 한번 잘 봐야 돼요. 지금 에베소 교인들을 하나하나 신앙적인 점검을 해주고 있는 장면이죠. 구원받은 믿음, 대충 하나님 믿는다. 여러분, 대충 믿는 게 어디 있어요? 그럼 대충 구원받으면 되겠네. 대충 천국 가면 되겠네. 그런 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을 근거로 이 구원에 대한 믿음, 15절 지금 우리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깊이 생각해 봐야지만이 되는 거예요. 한번 다시 읽어봅시다. 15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성도를 향한 사랑, 너희 믿음과 주 예수를 향한 너희의 믿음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는 거예요. 성경은 천지의 창조주를 하나님으로 놓고 이렇게 봅니다. 이거 여러분 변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을 죄인으로 놓고 보는 게 성경의 구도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죄인이면은 다시 이 죄인이 하나님 앞에 들어오는 것을 구원으로 놓고 보는 거란 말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대로 서울 가는 길이 사방으로 뚫려 있어서 어디든지 가면은 서울을 갈 수 있다. 이건 세상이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에게로 가는 길은 여러 군데로 뚫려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뚫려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오직 한 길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길뿐이 없는 거예요. 이게 구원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주 안에서 구원을 받는 믿음이란, 첫째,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이게 주 안에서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 밖에서 믿음도 많아요. 아, 내가 저 사람 돈 꿔줬더니 돈 줄 줄로 나는 믿어. 그런 믿음 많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버스가 정각이 되면은 딱 온다는 거 여러분 믿잖아요. 이런 믿음도 있는 거예요. 그런 믿음하고는 본질적으로 이게 다른 거란 말이에요. 다시 얘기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데 어떤 내용을 믿느냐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계획에 의해서 육체를 입으시고 이 땅에 아들로 내려오셨습니다. 그것이 성자라고 하는 거예요. 조금 여러분 새벽에 복잡해도 에베소 교회를 향한 이 진리의 말씀을 우리도 받아야 돼요. 육체를 입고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그 예수님은 죄 없는 우리들을 향해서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피를 흘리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승천하셨어요. 그리고 재림하실 거예요. 이 내용이에요. 여러분, 수도 없이 들었던 내용이에요. 이걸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 여기 에베소에서 우리가 어제 며칠 전에 했을 것 같아요. 구원에 이르는 복음이에요. 그게 그 내용이 여러분. 아니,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고 사방으로 가는 것보다 내가 정확하게 그 길을 알고 가는 게 훨씬 낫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안내양 말을 잘 들어야 돼. 목사 말을 잘 들어야지, 아, 그렇구나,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육체를 입고 오신 하나님의 아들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믿는 그 믿음이 없이는 구원받을 길이 없다니까. 구원의 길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이거예요. 이 내용을 알고 믿어야 돼요. 자, 두 번째, 이걸 믿었어요. 그러면 두 번째는 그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나의 주이시다. 한번 저를 따라봐요. 예수님이 나의 주이시다.
주라고 하는 것은 주인, 주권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의 이러이러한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예수님은 나의 통치자, 나의 주권자, 나를 이끄시는 분, 나의 인생 속에 들어오시고 우리 가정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가정을 주관하시는 분, 나의 어려움 속에 들어오셔서 이 어려움을 막아주시는 분, 여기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저는 예수님이 여러분의 주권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리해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구원에 이르는 길은 한 가지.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데 뭘 믿느냐? 예수님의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사건을 믿어야 돼. 그리고 예수님은 나의 주, 주님, 주권자, 통치자, 지금도 우리 가정을 다스리시는 분, 이 내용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어야 된다. 제가 앞부분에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사랑과 신앙의 열매는 같이 맺혀 돌아가는 거예요. 사랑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으면, 주님이 주신 사랑이 없으면 신앙생활을 오래 했어도 빼짝 마른 나무가 돼. 열매가 없습니다. 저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이 아니냐, 예수 믿고 구원받았냐 안 받았냐, 예수님 어떻게 알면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그 사람에게 맺혀있는 열매를 봐라. 여러분, 열매를 봐야 돼. 선한 열매. 구원의 열매가 뭐가 있어요? 사랑이라고 하는 열매가 맺혀져야 돼요. 그리고 선한 열매, 인내의 열매, 온유의 열매, 이런 것들이 내 안에서 맺혀져야지만이 되는데 열매가 하나도 없어. 그러면 구원받았어도 어떻게 해요? 나무는 나무야. 열매가 없는 나무는 베어서 태워버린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선한 열매가 맺혀졌나요? 성격도 지금도 옛날과 똑같은가요? 말하는 모양새도 옛날과 똑같은가요? 생각하는 것도 옛날과 똑같은가요? 그런데도 내가 구원받았다고 자신할 수 있어요? 말하는 그 날카로움이 옛날보다 더하면 되지. 여러분, 구원받았는지 아닌지 다시 점검하십시오. 이런 선한 열매가 없는데 무조건 나와서 구원받았다고 소리 지르면 다 되는 거냐는 거예요. 여러분, 도둑놈이 구원받을 수 있어요. 사기꾼이 구원받을 수 있어요. 10년 전에 구원받았어요. 그런데 지금도 교회에서 사기치고 있고 지금도 소매치기 하고 있고 그래. 그 구원받았냐는 거예요.
그걸 청산해야지. 그래, 선한 열매가 맺혀져야지요. 이런 부분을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생활에 있어서 신앙의 열매들이 어느 정도 맺혀가느냐, 이것도 점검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이론적인 종교가 아니에요. 이론은 있습니다. 이 이론이 나의 삶 속에 들어와서 생활로 맺혀지는 종교야. 실제적인 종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에베소에 있는 이 교인들도 이제 좀 나옵니다. 전에는 감사하지 못한 자가 이제 감사하게 되는 이런 생활의 변화를 여기에도 기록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 가족 공동체 성도들, 특별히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 꼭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주여 믿습니다. 뭘 믿느냐? 이 내용, 그리고 주님이 나의 통치자이시다. 오늘도 나를 주관하시고 이끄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하시기를 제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분들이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나가서 신앙의 선한 열매, 동네에서 맺으면 돼요. 이웃사람과 맺으면 돼요. 그게 주렁주렁 맺히는 거예요. 그런 열매들이 하나라도 맺히는, 오늘도 열리는 그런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연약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말씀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얼마나 잘하는지요. 그런데 무엇을 믿는지, 내용이 무엇인지, 그 믿음의 열매는 어떻게 맺혀 있는지 하나도 점검을 안 합니다. 그러면서 오직 성전에 나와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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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으로 많이 부르짖습니다. 오죽하면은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셨을까요? 우리 오늘 다시 한번 주님이라고 부르는 나의 믿음을 점검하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수요일입니다. 가지고 난 기도 제목 가지고 침묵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주님 깊이 만나고 돌아가는 이 새벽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